네, 일단 인사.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이제 일주일 만에 만나 뵙네요. 항상 기다려지는 이 시간, 예, 수요일 라이브 방송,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팜 이슈에 대해서 한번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에스티팜은 이슈가 끝나지 않았다. 그 강정석 동아쏘시오 회장이 어느 날이었냐면 이날, 이날 장 끝나고 나서 이 급락 나온 날 있죠. 급락 나온 날. 십일 퍼센트 빠진 날. 이날 여기다가 이 종가에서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가지고 그 누군가한테, 아직까지 누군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자기 지분 십오 퍼센트 중에 이 퍼센트를 팔았어요. 이 퍼센트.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삼백오십억 정도가 되는데, 그걸 가지고 이 강정석 회장이 동아쏘시오 지분을 또 추가 매입을 했어요. 에스티팜의 최대 주주는 지금 동아쏘시오고요. 그리고 동아쏘시오의 최대 주주는 이 강정석 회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강정석 회장이 동아쏘시오 지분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에스티팜 지분도 따로 가지고 있었어요. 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에스티팜의 이 대 주주입니다. 현재 이제 이 퍼센트를 팔았다고 하더라도 이 대 주주로 남고요. 대신에 이제 강정석 회장은 지금 동아쏘시오 지분을 이십칠 퍼센트 정도, 이십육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추가 매입을 해가지고 동아쏘시오 지분을 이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늘려놓은 거고, 에스티팜의 최대 주주는 지금 동아쏘시오가 삼십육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견조한, 예, 견조한 이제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지분들을 둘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아쏘시오에 팔지 않았다는 게 지금 정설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궁금한 건 우리는 에스티팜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강정석 회장이 이 퍼센트를 누군가한테 팔았잖아요. 이 퍼센트를 누군가한테. 예. 받아간 쪽이 누구냐 라는 건데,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삼성바이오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삼성바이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대형 호재가 될 수 있죠. 강정석 지분을 갖다가 동아쏘시오가 받아갔다. 누구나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보통 블록딜 같은 경우엔 자문사가 받아가거든. 운용사가. 왜냐면 할인율 받아가지고 본인들이 이제 지분 받아, 블록딜로 지분 받아가지고 그걸 팔면 어쨌든 일, 이 퍼센트는 남긴다는 거예요. 지들이 팔면서 주가가 떨어져도. 그래서 보통 이제 블록딜을 하고 싶으면 자문사들이 우리가 받을게 하면서 이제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요자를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파는데, 확실한 거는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자문사나 운용사 쪽에서 받아간 건 아닌 걸로 나와요. 일반 법인이라고 나오니까. 그러면 어떤 회사가 가져갔다는 건데, 그럼 동아쏘시오가 가져갔느냐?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동아쏘시오한테 팔 것 같으면은 여기서 칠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이 밑에서 강정석이 손해보면서 동아쏘시오한테 지분을 넘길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서 팔아먹어야지. 여기서 동아쏘시오한테는 지분 팔려면 강정석 배를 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동아쏘시오는 무조건 받아가줘야지. 강정석 자기네 대주주 물량인데. 근데 이 아래에서 팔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아래에서 팔았다는 이야기는 음, 기본적으로 예, 동아쏘시오한테 손해를 보면서 강정석이 팔아? 이건 말이 안 되죠. 동아쏘시오에서 지분을 판 건 아닌 것 같고요.
누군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어젯밤에 예, 거기에 대한 예, 기사가 하나 나와요. 그 기사가 바로 이 기사입니다. 강정석 동아쏘시오 회장이 에스티팜 삼백오십 원 지분을 블록딜을 했는데 왜 했냐, 누가 받아갔냐 라는 거에 대해서 서울경제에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강정석 회장이 보유 중인 에스티팜 지분의 블록딜을 추진해서 그 이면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일각에서는 유동성 확보, 지배구조 강화 등의 목적의 의견이 나왔지만, 맞죠? 지배구조 강화는 뭐에 대한 지배구조 강화입니까? 강정석 회장이 동아쏘시오에 대한 지분구조 강화를 위해서 여기서 만든 현금을 가지고 동아쏘시오를 샀으니까 그거는 그 동아쏘시오에 대한 지배구조 강화죠. 이 목적 등이다 라는 저 의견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에스티팜이 백신 위탁 생산을 위해서 지분 거래라는 분석에 힘이 실리고 있다. 이 얘기가 가-, 결국엔 무슨 의미냐면요, 어떤 A라는 회사가 예, 에스티팜에 무언가를 원해, 뭐 원료 공급을 받기를 원한다거나 뭘 원해. 그러면 안정적인 예, 공급을 위해서 우리가 지분도 좀 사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지분을 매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안 그래도 동아쏘시오 홀딩스 강정석 회장이 아이고 잘됐다, 나도 지금 어? 에스티팜 좀 팔아가지고 동아쏘시오 지분을 좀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래? 그럼 우리한테 팔아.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다. 만약에 국내 제약사나 해외 제약사가 이 블록딜 물량을 가져간 게 사실이라면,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그 말이 사실이라면, 그거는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에스티팜이 자기네가 하는 일에 쓰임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 행동을 누가 잘하냐면 삼성이 되게 잘해요. 삼성전자 있잖아요. 여러분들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부품이나 장비 회사들 보면은요, 삼성전자 지분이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들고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예, 한 수십 개 됩니다. 수십 개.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삼성전자가 그 회사 주식을 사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그 회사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꼭 필요한 부품이나 장비를 만드는 회사일 경우에 그렇게 해요. 삼성전자는 안정적인 공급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분까지 매입을 해서 이제 주주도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야, 물량 제대로 납품해. 그러면서 맨날 공시 띄우잖아요. 그 회사에서. 삼자 배정으로 들어갔든 블록딜로 들어가든 아니면 그냥 장중에 사서 들어가든 간에 어떻게든 지분을 확보를 한 다음에 부품 공급을 받습니다. 그 회사들이 주가가 올라가고 어, 자기네 이제 지분값이 올라오고 그딴 거는 관심도 없어요. 삼성전자는. 오로지 공급입니다. 공급. 안정적인 공급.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바이오가 가져갔을 가능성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예, 지금 언론에서 먼저 이야기가 나온 거고, 그동안 에스티팜은 모더나, 화이자 등과 같은 이제 엠알엔에이 백신 씨엠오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예, 두 달 새 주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국내 유일의 엠알엔에이 위탁 생산, 생, 아, 위, 위탁 개발 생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래서 지난달에 제네반트에서 이제 엘엔피 기술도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고, 오월 달에도 지금 이 공장 완공되고 팔월 달에 또 삼 공장까지 완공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연간 이백사십만 도스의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어, 플랫폼 기술은 이미 이 엘엔피 이번에 돈 주고 사온 거, 이게 이미 모더나나 화이자, 바이오엔텍이 지금 백신에 사용 중인 엘엔피 기술이기 때문에 안전성과 유효성에 있어서 이미 검증이 끝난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에스티팜이 자체 백신 개발하느냐 아니면 씨엠오를 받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었던 거잖아요. 이번에 강 회장의 지분을 사들인 업체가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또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예, 이런 백신 사업을 함께할 전략적 파트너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요거를 우리가 그냥 추정을 해보면, 삼성바이오 얼마 전에 모더나하고 디피 생산 계약했잖아요. 에스티팜이 왜 필요해? 삼성바이오 입장에서는 에스티팜이 안 필요해. 왜냐면 포장만 할 건데 굳이 에스티팜이 왜 필요합니까? 만약에 삼성바이오가 에스티팜의 지분을 가져, 만약에 이제 블록딜로 가져간 게 삼성바이오라면 이 퍼센트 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가져간 게 이제 사실이라면 결과적으로는 삼성바이오가 일 차적으로는 모더나랑 디피를 엠오유를 체결을 했지만 디피로 끝날 생각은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모더나 쪽에 일단 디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원료 생산까지, 그게 이제 추후에 이제 지금 뭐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 공장도 없어. 어차피 공장도 없기 때문에요. 추후에 그러니까 원료가 필요한 상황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아직까지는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보면은 칠 퍼센트 할인율로 넘겼잖아. 그러니까 받아간 쪽도 상당히 싸게 잘 받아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정적인 이제 원료 공급을 위해서 어쨌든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예, 그러니까 주가를 얼마에 가져갔느냐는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 이렇게 되면. 예. 에스티팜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볼 거 아닙니까? 예, 찾아봤는데 하여튼 핵심 몇 가지 사실 알아낸 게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이 되는 상황인데, 왜냐면 뇌피셜이니까 이게 이제 팩트가 아니잖아 아직까지는. 에스티팜이 의외로 갑자기 큐어백에서 터져나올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큐어백. 예, 저도 이제 서치를 하면서 상당히 이게 신빙성이 높다 싶은 글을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큐어백이 뭐냐면 지금 독일에서, 독일에서 이제 유럽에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넣은 백신입니다. 근데 이게 세 번째 메신저 알엔에이로 만든, 메신저 알엔에이로 만든 백신입니다. 즉 뭐냐면, 그러면 이제 큐어백의 승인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 엠알엔에이로 만든 백신이 이제 화이자, 모더나 이제 두 개가 있잖아요. 그리고 큐어백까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 큐어백 같은 경우에 약간 이제 힌트가 있다는 거죠. 대한항공이 백신 원료 수송 기업 혁신 대상 대통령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작년 십이월 달에. 예. 작년 십이월 달에, 예, 백신 원료를 대한항공 비행기가 실어 나른 거야, 안전하게. 예, 그래서 성공을 했어. 그래서 최초로, 국내 최초로 백신 원료를 수송한 항공사다라고 해가지고 대통령상을 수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디로 갔느냐? 이 원료를 싣고 네덜란드로 날아갔어요. 백신 원료를 만든 국내 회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 비행기 싣고 이제 네덜란드로 날아간 거죠. 그러면 국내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이 백신을 보낸 회사가 있는 거고, 그리고 네덜란드에는 이 백신을 받은 회사가 있는 거잖아요. 모더나하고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에 공장이 없어. 저 백신을 생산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더나도 지금 백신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네덜란드에는 단 하나도 one dose도 만들질 않아요. 화이자도 마찬가지고. 참 재밌는 게 십일월 달에 큐어백이요, 그 네덜란드에서 그 지금 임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덜란드에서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큐어백이 바커라는 회사와 손잡고 예, 코로나 백신 생산을 하기로 한 게 십일월 이십칠일. 그래서 이 네덜란드 바커와 손잡고, 바커가 큐어백이 이제 백신을 만드는 회사고, 바커는 씨엠오. 즉 뭐냐면 바커가 바커의 공장에서 큐어백 백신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바커 공장이 네덜란드 공장에서 지금 큐어백의 백신을 만들고 있다는 건데요. 받아간 쪽은 큐어백이라는 이야기죠. 왜냐면 십일월 이십칠일 날 바커와 손잡고 백신 생산하기로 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보름 정도 후에 원료를 그쪽으로 보냈으니, 네덜란드로 보냈으니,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게 어디로 간 거냐? 그 백신 원료가 예, 큐어백으로 간 거다. 예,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네덜란드에 지금 현재 엠알엔에이고 엠알엔에이가 아닌 뭐 디엔에이 방식이고 어떤 방식이고 간에 지금 백신을 만드는 회사는 전혀 없다. 공장은 전혀 없는데 오로지 큐어백 것만 네덜란드 기업에, 이 바커라는 기업에 씨엠오를 맡겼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바닥 쪽은 이건 뭐 보나마나 큐어백이다. 그쵸? 엠알엔에이 원료를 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큐어백이 받았으면, 얘네들 이제 엠알엔에이 기반으로 백신을 만드는 회사면, 그러면 몇 개 안 나오잖아요. 원료를 누가 보내줬을까? 그 당시에 작년에 이 엠알엔에이 원료를 만들어서 보낼 수 있는 회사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에스티팜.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어, 임상 승인 들어간 큐어백은 에스티팜의 원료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 합리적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큐어백이 음? 이번에 유럽 임상 승인 떨어지게 되면, 그러면 에스티팜이 대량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에스티팜이 결과적으로 이제 큐어백에 임상용 원료를 공급한 회사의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또 탐정놀이를 해보면 모더나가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진짜 수혜는, 에스티팜의 진짜 수혜는 모더나가 아니라 큐어백일 수 있겠구나. 이 얘기를 아직 뇌피셜이기 때문에 해도 되나 말아도 되나 이제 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냥 다, 예? 알아서 그냥 흘려서 들을 건 흘려서 듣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꽃은 국내 엠알엔에이 백신 위탁 생산, 삼성바이오 외에 또 나올까라는 그 기사도 나온 게 있습니다. 모더나가 내년까지 원액 생산 capa 삼십억 도주, 캐털란트, 삼바 등 여섯 곳이 완제, 여섯 곳에서 지금 모더나 백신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씨엠오에서 지금 여섯 곳의 씨엠오에서 십억 도주 추산, 그러니까 capa는 삼십억 도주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세 번째 엠알엔에이 백신 가능성, 큐어백 씨엠오도 주시해야 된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요. 이것도 보면 일단은 삼성바이오가 위탁 생산은 아니죠, 솔직히. 솔직히. 예, 그 이제 지금 디피인데 다른 업체의 또 추가 씨엠오 체결 가능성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예, 증권가에서는 모더나 생산 계획을 추정해 봤을 때 추가 씨엠오 가능성이 있다, 뭐 이거죠. 그러니까 모더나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그 생산량을 맞추려면 지금 현재 씨엠오 주고 있는 이제 삼성바이오 포함해서 여섯 군데, 그보다 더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추가적으로 더 생산을 해야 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가 직접 또 생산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또 모더나 생산 설비 짓고 하면은 일 년이 걸리니까 그 사이에 공백 중에 또 하나 또, 어? 씨엠오로 또 하나 선택할 가능성도 있지 않냐. 원액을 디에스를, 그러니까 최대 생산 능력을 삼십억 도주까지 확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예. 이 물량이 모더나 자체 공장, 이제 앞으로 지을 자체 공장, 예, 위탁 생산을 준 론자, 비스프 이런 데서 이제 생산이 될 예정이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애들도 이제 증설을 해야 되겠죠. 안 그래도 예, 추가적으로 증설이 필요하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모더나가 원하는 그 삼십억 도주 맞추려면, 예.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이 원액을 충분히 포장하는 게 이제 삼성바이오가 되는 거고, 개별 기업들의 구체적 계약 금액이나 물량이 정확하게 공개되진 않았지만 여섯 개에서 합산 위탁 생산 물량이 십억 도주 정도다. 그럼 앞으로도 예, 생산량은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세 배, 그러니까 세 배, 십억 도주는 삼십억 도주니까 세 배가 더 늘어나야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예. 그래서 삼십억 도주를 고려하면 추가 디피나 위탁 생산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겠냐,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완제 공장의 경우에는 론자처럼 독점적으로 정형 공장을 운영되기 어려운 만큼 new capa 규모하고 생산 설비 수준에 따라서 위탁 생산 기업은 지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국내의 모더나 백신 추가 씨엠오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한국바이오협회 부회장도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모더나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일본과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지난번에 그 니혼게이자 신문에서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예, 그때 이제 삼성바이오 이야기 나오니까 일본이 에스티팜에, 아, 저 모더나에 전화를 해. 씨이오 통화를 하고 싶다. 그래서 씨이오랑 통화하면서 일본은 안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어물쩡 대답을 했어요. 어, 일본, 일본 좋지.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들 전체적으로, 예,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두 가지의 힌트가 들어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애들한테 질투심이 강하잖아요. 얘네들이 선천적으로 질투심이 강하니까 삼성바이오가 모더나가 삼성바이오랑 어, 씨엠오 계약 체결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게 왜 일본에 안 하고 왜 한국에 하느냐 따지기 위해서 전화를 한 거. 그냥 립서비스 해준 게 하나 사실이 들어있고요. 그 두 번째 사실은 뭐냐? 더 필요하긴 하다. 예, 그거에 대해서 인정을 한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 우리가 받아들인 건 일본도 씨엠오를 한다라는 게 아니라 모더나는 어쨌든 추가적으로 삼성바이오로 지금 디피로 이제 끝날 문제가 아니라 모더나는 추가적으로 씨엠오를 계속 찾아야 되는 상황이구나 라는 그림을 우리가 그릴 수 있었다는 거죠. 그 우리는 그냥 모더나는 끝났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 또 어디서 뭐가 터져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에스티팜 이슈는 끝난 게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다. 그러니까 아직 이슈가 끝난 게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